어, 고민? 어, 자녀와 최근에 조금 부딪히는 부분이긴 한데요. 통화를 하고 있을 때 누구랑 통화하고 있어? 그냥 작은 관심을 주고자 이렇게 소통하고 싶어서 했는데 엄마 알려고 하지 마. 너무 궁금해 하지 마. 이렇게 얘기했을 때 서운하기도 하고 그런 고민이 살짝 있습니다.
모든 부모들의 공통 관심사이기도 하고 교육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훈련받고 있는 아이의 자존감 키우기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를 다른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 늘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초등학교 오 학년인 아들이 뭐 약간의 사춘기가 오다 보니까 솔직한 속마음을 좀 알려준다면 듣고 좀 소통하고 매일매일 밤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
우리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, 무엇을 원하는지를 먼저 캐치하는 거를 먼저 배워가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. 이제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 고민보다는 엄마가 먼저 다가가는 그런 엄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엄마가 항상 늘 곁에 있을 거고 항상 손을 잡아줄 거고 귀 기울여 줄게. 엄마 손 놓지 마.
서로 뭐 잘 맞는 듯 안 맞는 우리 이제 아들에게 어, 조금 더 기다려주고 조금 더 어, 손 내밀어주고 어, 그러면서 서로서로 이해해주고 또 좀 여자친구 말고 엄마한테도 더 많이 스윗해줬으면 하는 우리 아들 사랑한다.
늘 곁에서 이제 든든한 그런 나무처럼 든든한 이제 지원자가 이제 돼주고 싶습니다.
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. 엄마, 내가 무슨 일이 있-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냥 내 얘기를 들어주기만 하면 돼. 근데 엄마는 들어주지 않고 계속 나를 코칭하려고 그래. 근데 이제 엄마는 그게 소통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기를 너 이제 많이 들어주도록 노력할게. 늘 응원하고 어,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게. 아들 사랑해.